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에 왔습니다. 키핑하시는 매니아님들의 이 예쁜 세트를 이렇게 구성해 주셨는데요. 와, 분체 배송하고 분포함가인 묵은둥 세트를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와, 세트는 무료 배송입니다. 1번 모듬 세트입니다. 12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이렇게 가격은 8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라울입니다. 라울 수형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와, 여기는 자, 요거 와, 금왕성인가요? 자, 금왕성 들어가 있어요. 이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원종 복랑금, 자, 9cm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샐러드볼 철화 깊은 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수형 예뻐요. 빨갛게 물드는 러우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올리비아, 자, 묵어가지고 이렇게 빨개졌네요. 올리비아 들어가 있고요. 와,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름이 없어요. 자, 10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자, 이 이름 없는 아이. 자, 이 아이가 이렇게 묵어가지고 아주 땡글땡글하게 생겼네요. 오비포럼 들어가 있어요. 자, 오비포럼. 수형이 참 예쁘게 생겼네요, 이 아이. 도테랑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동미인 철화라고 합니다. 동미인 철화. 와, 화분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네요. 자, 화분 진짜 예뻐요. 여기는 마리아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마리아 철화. 트럼펫 들어가 있네요. 와, 이렇게 해서 1번 세트 12종이 들어가 있어요. 8만원입니다. 2번 모듬 세트입니다. 이렇게 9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와, 여기에 자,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자, 화분이 상당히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자, 이 아이 아주 핑크색으로 곱게 물이 들었는데요. 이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집시 들어가 있고요. 집시 얼굴 요렇게 두수가 많아요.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여기도 10cm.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집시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자, 얼굴 요거, 자, 목대, 자, 수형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 노란 화분에 심어져 있는 자, 이 이름 없는 아이, 자, 들어가 있고요. 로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로제 여기 앞쪽에 아가가 너무 귀엽게 나오고 있네요. 요 로제 사이즈는 이렇게 14cm 되는 아이입니다. 자, 아가를 물고 있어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자, 이렇게 핑크색 화분에 자, 핑크색으로 물든 마디바 너무 잘 어울리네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산호수라고 합니다. 자, 산호수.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요. 너무 예뻐요. 여기 13cm 됩니다. 와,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핑크색으로 아주 자, 맑은 핑크색으로 물든 아이입니다. 자, 아르제 들어가 있어요. 자, 아르제입니다. 뱀파이어 아필로사. 이 아이는 뱀파이어 아필로사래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2번 세트 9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3번 세트입니다. 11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9만원입니다. 와, 여기 페리도트. 자, 이렇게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페리도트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옥연입니다. 와, 묵어가지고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샬롯이에요. 자, 샬롯입니다. 요거 사이즈는 요거 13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샬롯이 들어가 있고요. 자, 스트로베리 아이스 들어가 있어요. 와, 여기 아가 상당히 많이 달았어요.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블랙 블루 하나 들어가 있어요. 자, 블랙 블루 하나. 모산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모산. 자, 모산입니다. 11cm 하고요. 오로라 들어가 있어요. 와, 핑크색으로 아주 곱게 물들었네. 이 아이 너무 예쁜데요. 핑크 프리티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턱시판입니다. 와, 턱시판 얼굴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너무 예뻐요. 루비 틴트 들어가 있고요. 베이비 핑거 들어가 있어요. 와, 이렇게 해서 3번 세트예요. 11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9만원입니다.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 와우, 다육이들 예쁜 아이들 상당히 많아요. 여기에 11종이 들어가 있어요. 8만원입니다.
로스코프 들어가 있어요. 자, 로스코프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실크베일. 자, 실크베일 얼굴 두수 상당히 많아요. 이 아이도 새빨개지는 아이입니다. 실크베일. 와, 여기 자, 요거는 철화입니다. 철화 들어가 있어요. 목대가 와, 진짜 멋있게 생겼네요. 요거. 자, 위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자, 진리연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벤바디스. 자, 벤바디스 얼굴 두수 상당히 많아요. 들어볼게요. 요 속에 이렇게 얼굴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벤바디스입니다. 핑크 프리티 들어가 있어요. 핑크 프리티. 집시 들어가 있고요. 집시입니다. 와, 이 아이 아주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러우 들어가 있고요. 자, 물들면 새빨개지는 러우. 자, 크라바타 들어가 있어요. 자, 크라바타입니다. 와, 여기는 자, 요거 하트 모양을 하고 있는 자, 요 아이 들어가 있고요. 황홀한 연꽃입니다. 와, 여기 4번 세트에 11종이 들어가 있는데요. 와, 요거 다 물이 들어가지고요. 이렇게 예뻐요. 8만원입니다. 와, 가격 정말 예뻐요. 자, 요거 자, 수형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5번 세트입니다. 5번 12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9만원입니다. 9만원. 자, 비치 후리데. 와, 비치 후리데 이 목대 좀 보세요. 상당히 오래된 아이입니다. 요거. 자, 얼마나 묵었는지. 와, 요렇게 자, 예쁜 수형을 하고 있네요. 자, 화이트 그린이 여기는 사각 화분에 자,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릭스 팩트리아 들어가 있어요. 자, 요렇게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릭스 팩트리아. 러우 들어가 있고요. 자, 빨갛게 물드는 러우. 왁스 들어가 있어요. 왁스입니다. 와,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얼굴 두수 이렇게 많고요. 목대가 상당히 많아요. 자, 핑크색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9cm 되는 자, 원종 에보니. 마디바 들어가 있고요. 미니마 들어가 있어요. 미니마. 폴덴시스. 자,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자, 아가도 물고 있어요. 홍미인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자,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와, 이렇게 해서 5번 세트 12종입니다. 9만원입니다. 6번 세트입니다. 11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라디칸스 들어가 있어요. 라울. 자, 얼굴 두수 상당히 많아요. 라울입니다. 백봉 들어가 있고요. 아우, 백봉 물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자, 13cm 정도 되고요. 여기는 11cm 화분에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릴리패드 들어가 있어요. 도테랑, 자, 도테랑 이렇게 앞쪽에 아가 또 두 개 나오고 있어요. 아이시 그린 들어가 있고요. 화이트 그린이 들어가 있어요. 핑크 샴페인, 또 방울복랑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와, 스노우 바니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들었네요. 자, 요거 스노우 바니. 또 이 아이는 금이래요. 자, 금이라고 쓰여 있어요. 자, 요거, 자, 금기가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 핑크색으로 연하게 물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자, 이렇게 해서 6번 세트입니다. 11종이에요. 7만원입니다. 7번 세트입니다. 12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6만원이에요. 자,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아보라센스. 아보라센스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로치 들어가 있고요. 로치입니다. 펜덴스. 자, 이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펜덴스. 와, 이 아이는 시집가는 처녀인가요? 자, 이 아이 들어가 있고요. 미니벨 들어가 있어요. 자, 미니벨 얼굴 두수 이렇게 많아요. 먼노 핑크색으로 아주 곱게 물들었어요. 자, 분도 바르고 있는 먼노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예쁘네요. 요거 먼노. 신동 들어가 있고요. 화이트 샴페인. 자, 화이트 샴페인. 자, 물이 많이 들었죠. 요거 진짜 예뻐요. 문스톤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문스톤. 와, 오로라 들어가 있고요. 매직잼 골드. 자, 요거 화분이 두 개가 쌍둥이에요. 자, 이렇게 두 개 똑같이 잘 심어 주셨네요. 로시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7번입니다. 12종이에요. 가격 6만원입니다. 와우, 진짜 예쁜 가격이에요. 6번입니다. 8번 세트입니다. 8번 세트. 와, 색감 너무 예쁘네요, 여기. 아우, 예쁜 아이들 여기 많이 들어가 있어요. 8번이에요. 나나 후꾸미니. 자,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네요. 와, 화분도 자, 이렇게 크고요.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네요. 나나 후꾸미니. 아우, 진짜 예뻐요.
여기는 자, 이 아이는 뭐죠? 워터릴리? 워터릴리인가요? 자, 워터릴리라고 써 있어요. 자, 워터릴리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자, 목대 있는 아이입니다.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 아이는. 자, 방울 복랑금 들어가 있어요. 와, 여기는 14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방울 복랑금. 자, 원종 복랑금이에요. 자, 염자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자, 코너. 자, 코너 피륨이래요. 이 아이는 코너 피륨. 자, 이 아이 물 달라고 하네요. 먼로 들어가 있어요. 라울. 자, 라울 깊은 분에 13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집시 들어가 있고요. 에툴리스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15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에툴리스. 이렇게 해서 8번입니다. 10종이 들어가 있어요. 자, 10만원입니다. 9번 세트입니다. 9번 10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10만원이에요. 자, 여기에 대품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할로윈 철화입니다. 와, 할로윈 철화요. 목대 너무 멋있어요. 자, 요거 자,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요거 20cm 이상 합니다. 와, 목대 너무 멋있게 생겼어요. 요거. 와, 여기는 자, 줄리아나 아주 빨갛게 물들었어요. 줄리아나 화분도요. 요거 깊어요. 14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줄리아나. 성민 들어가 있고요. 성민입니다. 화제 들어가 있어요. 월셔 들어가 있습니다. 빨갛게 물드는 러우 들어가 있고요. 마디바 들어가 있어요. 사비홍, 또 원종 복랑, 레몬베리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9번 세트입니다. 10종이에요. 10만원에 올려드릴게요. 10번 세트입니다. 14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이렇게 라울입니다. 여기 라울이요. 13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라울 두수 상당히 많아요. 여기에 이 아이는, 자, 이 아이는 누군가요? 러우인가요? 자, 러우 들어가 있고요. 문스톤입니다. 자, 문스톤. 염자 들어가 있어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염자. 파피스 로즈 들어가 있어요.
푸베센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푸베센스. 여기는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 자, 9cm 됩니다. 립스틱 들어가 있고요. 루비 퍼피 들어가 있어요. 자, 아가도 물고 있어요. 기청금 들어가 있고요. 기청금은 선물이래요. 자, 여기 자, 선물이라고 쓰여 있어요. 정야입니다. 논에반스 철화 들어가 있어요. 청옥입니다. 이 아이는 시뮬란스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10번입니다. 14종이에요. 10만원에 올려드릴게요. 11번 세트입니다. 7종입니다. 가격은 10만원이에요. 와, 여기는 대품들이 자, 이렇게 많아요. 바이솔 좀 보세요. 바이솔. 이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와, 진짜 커요. 화분이 상당히 깊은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15cm 깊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바이솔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요 바이솔은 자, 노지에서도 월동이 가능하고요. 자, 아가들을 마구 잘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바이솔. 이렇게 예뻐요. 자, 바이솔 요 아이는 자, 화분이 17cm 됩니다. 벤바디스 들어가 있어요. 벤바디스. 핑크 프리티 들어가 있습니다. 마디바 군생 들어가 있고요. 자, 삼두군생입니다. 레인드랍. 자, 화분 이렇게 예뻐요. 자, 목대도 튼실하게 생긴 레인드랍. 자, 돌기 다 달았어요. 아메치스 들어가 있어요. 아메치스 동글동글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요. 예쁜 색을 하고 있는 아메치스. 유럽 청금장입니다. 와, 이렇게 해서 11번 세트 7종이에요. 10만원입니다. 12번 세트입니다. 12번 6만원이에요. 여기 오팔리나 들어가 있어요. 자, 오팔리나 요거 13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오팔리나. 자, 아주 핑크핑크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 착한 아이예요. 이 오팔리나. 홍용월 들어가 있어요. 자, 홍용월. 자, 여기는 이렇게 자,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홍용월 들어가 있어요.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한 아이. 와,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요거 아르젠가요? 자, 이 아이도 자, 깊은 분에 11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요 아르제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아, 홍시입니다. 여기는 핑크 샴페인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SP라고 쓰여 있고요. 프리린제. 자, 요거 라인이 너무 예쁘네요. 프리린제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자, 요거는 네티지안가요? 매직잼인가봐요. 요거 매직잼. 자, 요렇게 빨갛게 물드는, 자, 매직잼. 에일린입니다. 피어리스 들어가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12번 세트예요. 요거 6만원입니다. 이게 몇 종이죠? 셋, 다섯, 10종입니다. 10종. 13번 세트. 자, 13번 세트. 어우, 예쁜 아이들이 여기 너무 많아요. 요거 대품들도 들어가 있어요. 9종이 들어가 있어요. 자, 9종입니다. 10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엘리자베스. 자, 이렇게 아가. 자, 여기 두 개를 달고 있는, 자, 엘리자베스. 자, 요거 화분 깊어요. 요렇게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메비나 금. 자, 메비나 금 얼굴도 상당히 많아요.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자, 메비나 금입니다. 크리스마스. 자, 크리스마스 다 젖어가지고요. 얼굴이 요렇게 작아졌어요. 아주 새빨갛게 물들었네요. 이 아이. 까라솔 들어가 있고요. 정야입니다. 정야. 얼굴 두수 요렇게 4도예요. 정야. 휴밀리스 들어가 있어요. 자, 휴밀리스 화분이, 와, 요거 상당히 커요. 와, 4도짜리 휴밀리스 요거는 15cm 이상 합니다. 휴밀리스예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어우, 진짜 예쁘죠? 아, 샴페인입니다. 자, 샴페인 12cm 합니다. 이렇게 해서 13번 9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와, 여기까지 할게요. 와, 이렇게 해서 무지개 다육에 키핑하시는 매니아님들의, 자, 예쁜 세트를 영상에 담았는데요. 와, 여기 오늘 예쁜 아이들 묵은둥이들이 어우, 진짜 많아요. 자, 여기 택배는 무료 배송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